맛있는 두릅순을 맛보기 위해 산행을 하면서 두릅을 심어 놓으면 고생하지도 않고 맛을 볼 수 있겠다는 생각에 처음 3,000원씩 15주 구입하여 심어놓고 봄마다 종근으로 옮겨 심어 지금은 두릅이 2,000주가 되었습니다. 두릅순도 따서 맛보고 순도 팔고 자잘한 묘목도 싸게 판매를 했더니 두릅을 많이 심어 놓으면 돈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잡초나 잡목이 우겨져서 버려진 땅에 심어도 잘 자라고 수확하기도 편하고 귀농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심어보시라고 권하고 싶을 정도로 두릅에 빠져 살고 있습니다. 식재 시기는 얼었던 흙에 삽이 들어가면 하루라도 빨리 심으시는 것이 비가 오지 않는 봄철이라도 죽는 확률이 현저하게 줄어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